오늘 함께 예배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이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묵상하면 오늘 본문의 내용이 과연 가능할까 이런 의문이 먼저 들지 않으세요? 여러분 어떠세요? 어제 묵상했던 말씀, 박해자를 축복하는 게 가능할까? 원수를 사랑하는 게 가능할까? 나의 삶에 선으로 악의를 이기는 게 가능할까? 먼저 저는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어제 제가 말씀 함께 묵상했던 것 기억하시죠? 존경하기를 먼저 서로 하라고요. 존경하기를 먼저 서로 하는 것, 이게 정말 어렵다는 것 여러분 아시죠? 근데 특히 지금 오늘 이 본문이 기록되어 있던 시대적 배경을 보면 일 세기 후반입니다. 이때는 신분제 사회거든요. 그러면 교회 공동체 안에 주인이 종을 공경한다? 가능할까요? 굉장히 어려운 말씀이란 걸 알게 돼요. 그리고 어, 이 로마서 십이 장을 계속해서 보면서 이게 우리한테 가능한 일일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늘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만 우리가 많이 많이 넘어지고 어, 연약하여 내 결심과 의지가 얼마나 약하다는 것을 우리가 늘 경험하며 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이 가능할까, 해답이 뭘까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십이 장을 전체를 다시 어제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한 가지 기억나게 하는 말씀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어, 예수님이면 가능하다 하는 게 제 묵상의 결과인데요. 육신으로 살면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말씀하셨잖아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너희는 그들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름받았다고 일 장 육 절에 말씀하셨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속량함을 받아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었으니 이제 우리의 삶에 육신으로 살면 죽을 것이고 영으로 그 몸을 죽이면 살리라 말씀하셨으니 이제 내 안에 나는 죽고 예수님이 살면 가능하다. 이게 오늘 본문의 핵심이요 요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 산 제물 드린다는 것 모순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율배반이잖아요. 제물은 죽어야 되는데 어떻게 산채로 산 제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게 바로 영으로서 몸을 죽이는 삶. 바꿔 말하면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 삶, 예수님이 사는 삶. 이렇게 하면 거룩한 산제물이 될 수 있고, 그래서 내 안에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말세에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교만하고 이런 디모데후서 삼 장의 말씀처럼 자기가 주인이 되고 자기를 사랑하고 내 자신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이 시대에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예수님이 주인 되는 삶 되어서 예수님이 나의 삶을 다스리시면 변화되어서 소원이 변화되고 기도 내용이 변화되고 그럼 어떡하죠? 다른 삶의 방식을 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가능하다. 이게 오늘 본문에 묵상한 요점이며 핵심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묵-, 말씀 묵상해도 우리에겐 선이 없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악을 이기죠? 우리 안에 선이 없어요. 우리는 원수가 아니라 어제 묵상했던 형제 존경하는 것, 우애하는 것도 어려워요. 가까이 있는 사람 사랑하는 것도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근데 오늘 본문은 한 단계 더 나가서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래요. 원수를 줄이고 원수를 먹이고 입히래요. 선으로 행하래요. 어떻게 가능하지요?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우리는 불가능해요. 그런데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계시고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 사시면, 그래서 날마다 내 안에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 의지하고 예수님 붙들면, 예수님이 이끌어 가시면, 예수님이 나를 주장하시면 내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게 되고 내 원수를 사랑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예수님이 살았던 삶이더라고요. 예수님이 이렇게 사셨고 예수님이 사셨던 삶이 박해자를 축복하고 원수를 사랑하셨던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어떻게 해요? 나는 할 수가 없어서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 의지하는 삶을 살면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인생의 모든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시요. 예수님만이 나의 삶의 주인 되실 때에 정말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 살 수 있을까? 어떻게 저 사람은 저런 삶을 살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고백, 온전히 예수님이면 우리의 삶이 가능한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에이디 육십사 년 칠월 십팔 일 로마 대경기장 관중석 쪽에 있는 가게에서 불이 나죠. 강풍을 타고 삽시간에 로마 전역으로 퍼지게 됩니다. 열네 개 행정구역 중에 네 개 구역 일, 오, 육, 십사 구역을 제외하고 삼 개 구역은, 행정구역은 전소되고 일곱 개 행정구역은 반소되어서 로마시 전체가 거의 화재로 인해 거의 폐허에 가깝게 됩니다. 대부분의 가옥이 오, 육 층 공동주택으로 된 인슐라였는데 벽 쪽은 석, 석조, 석조로 되어 있지만 바닥과 층조는 목재라 불에 화재에 약하여서 대도시, 대, 대부분의 이 가옥들이 불에 탔다고 하죠. 그때 테베레 강 서쪽에 있는 십사 구역은 불에 타지 않았는데요. 하필 이곳에 유대인 거주 지역 구역이었고요. 아우구스투스 황제 정식 허락을 받고 거주한 곳이었지만 이전부터 종, 이 로마 군, 로마의 눈에 가시였던 이 유대인들을 이제 본격적으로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성찬식을 야만인이라 사람의 피와 살을 먹는다는 식으로 모함하면서 박해가 시작됩니다. 이 박해로 인해서 대대적인 기독교인들이 고난을 당하게 되죠. 뿐만 아니라 이후에 에이디 백육십육 년 이후에 안토니우스 역, 안토니오 역병이 돌게 되는데요. 천연두인지 홍역인지 알 수 없지만 인구 백만 이상이 숨지게 되는데 이 역시 그리스도인들이 역병의 원인이라 비난을 받게 되고 박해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삶의 방식을 가졌는데 자기를 박해하는 사람들이었던 그 로마인들, 또 그들이 병에 들어 거리에 내던지고 가족들도 버리게 되는 그들을 데려다가 빵을 먹이고 물을 주고 환자를 돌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다른 방식이 있었고 이후에 삼 세기 초에는 십 년 동안 사십 퍼센트씩 기독교가 성장하게 되고 디오네, 디오그네투스 편지에 보면 그리스도인들의 수가 날마다 증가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기록합니다. 오늘 이 로마사, 로마사를 보면서, 로마에 나타나는 교회사를 보면서 어떻게 이들이 이렇게 살 수 있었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본문이 그 기초가 되었다 생각합니다. 어쩌면 기원 후 오십칠 년 롬, 고린도에서 로마 교회를 향해 편지를 쓸 때 이제 한 칠 년 후면 네로 황제 대박해가 있거든요. 어쩌면 이 칠 년 후에 있을 네로 황제 대박해 시기에 그리스도인들이 뭘 생각했을까요? 이 말씀을 품지 않았을까요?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선으로 지, 악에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 악에 지배당하지 않은 삶, 그 해답이 뭘까요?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 의지하고 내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고백할 때 다른 삶의 방식을 취하게 되었고 그 다른 삶의 방식이 결국은 폭발적인 복음 성장으로, 교회 성장으로 이어지게 되었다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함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붙드셔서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 되어 주셔서 나의 삶을 주장하셔서 예수님이 이끄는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요, 내 마음을 낮은 데 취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우리의 삶은요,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요. 우리의 삶은 아무리 생각해도 원수 사랑이 아니라 내 가까이 있는 사람들 존경하는 것조차 어렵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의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붙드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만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예수님 닮아가기 위해 날마다 자나 깨나 눈을 뜨나 감으나 숨쉬는 모든 순간마다 예수님 고백하고 예수님 바라보는 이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